자, 물을 줄 때는 호야 줄기나 잎을 이렇게, 어, 화분 위에 이렇게 돌돌돌돌 똥물이 해서, 어, 물을 주세요. 어, 살충제 할 때도 똑같아요. 많이 안 뿌려줄 거예요, 이제. 자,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조금씩만 이제. 오늘도 좋은 하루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이제 우리 호야가 지금부터 이제 시월이잖아요. 지금 시월 중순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호야는 월동 준비를 한답니다. 어, 이 아이들이, 어, 온열대 지방이나, 어, 따뜻한, 어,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어, 추위를 많이 타죠. 어, 우리나라에서 적응하고 그랬어도 이 아이의 <laughs> 이 줄기나, 어, 잎 속에는, 아, 그 세포 속에는 그 나라의 유전자 정보, 문화가 다 숨결이 속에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월동 준비를, 어, 지금부터 서두르는 거예요. 어, 여름에는, 어, 문을 많이, 베란다 문을 많이 열어놨지만, 아, 지금부터는 아주 조금만 열어놓고, 어, 밤에도, 어, 한 이 센티미터, 지금부터 이제 이 센티미터 정도, 아, 이 센티미터, 양쪽에 이 센티미터 정도만 문 열어놔요. 그래도 아침 새벽에 보면 십구 도까지 내려가 있더라고요. 베란다니까. 아, 그래서, 어, 이 아이들이, 어, 월동 준비하기 전에, 아, 미리 영양제도 주고, 어, 샤워도 시키고, 어, 그리고, 어, 살충제, 살충제도 미리 잎에 또는 흙에 줘요. 그리고, 어, 오늘로 샤워는 이제, 어, 샤 하고 주는 건 끝이에요. 이제 살짝살짝 물을 주고, 어, 어, 저기 잎에 흙에, 어, 살충제를 조금씩, 어, 타서 물에 타서 희석해서 이렇게 줄 거예요. 뿌리파리나 각종 벌레들이 흙 속에 살잖아요. 어, 제가, 어, 겨울에는, 어, 겨울에는 꼭 이렇게, 어, 월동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매년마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집안에서, 어, 거실에서 키우는, 어, 식물은, 어, 화초나 식물은, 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거실에서 키우는 식물에는, 어, 어, 뿌리파리나 이런 진, 뭐 진딧물, 어, 어, 솜털 깍지벌레, 어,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제가 그동안에는, 어, 우리 호야에게, 어, 집에서 제가 만든 야매로 만든, 어, 살충제를 줬어요. 그런데, 어, 그렇게 효과를 많이 보질 못했어요. 어, 벌레가, 어, 그 진딧물이나, 어, 뿌리파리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았는데 올해는 <laughs> 아우, 진짜 제가 아주 쇼-, 쇼크 먹었어요. 그 있잖아요. 그 깍지벌레 그거 실제 그걸 보고 아, 진짜 제가 고민을 했다니까요. 어머나, 저는 또 그런 거에 굉장히 좀 민감하거든요. 벌레 이런데. 그래서 아, 갈등을 했어요. 호야를 계속 키워야 되나? 막 이런 생각까지도 했다니까. 호야 미안해. 아플 때나 꽃이 펴서 이쁠 때나 항상, 어, 호야는 엄마 가족이에요. 우리 가족이에요. 제가 잠시 동안 너무 놀라서 그런 생각까지도 했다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어, 살충제를 주면, 어, 잎에 흙에 주면, 어, 내년 봄까지는 아, 뿌리파리 이런 게 안 생겨요. 그래서 그건 인터넷에서 구매하세요. 그 저기, 어, 제가 다 그걸 쓰고 저쪽 용기에다가 이렇게 비워놨거든요. 그거 있어요. 파란 뚜껑에 대가지고 그거 인체 무해한, 어, 친환경 살충제 있어요. 그거 사서 쓰시면 돼요. 어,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저는 그렇게 해요. 제가 하는 방법이 옳다고 주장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하니까, 어, 뿌리파리도 없고, 어, 깍지벌레도 없더라고요. 봄까지는. 그런데 봄에 조금 소홀히 하면 또 생기겠죠. 인체에 무해한, 어, 살충제라고 해도, 어, 마스크, 그 다음에 면장갑, 손목 긴 장갑이 있어요. 어, 이거 꼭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제가 <laughs> 꿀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누구나 다 아는 <laughs> 꿀팁은 항상 저는 제가 하고도 어머나, 어머 세상에 너무너무 좋다 혼자 막 그렇게 감동을 하거든요. 밥을 이렇게 가위로 싹둑 자르세요. <laughs> 제가 모르고, 어, 카메라를 켜지 않고 그냥 잘라버렸네요. <laughs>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음, 저는 이제, 어, 영상을 찍을 때, 어, 어, 카메라를 쓰지 않고 휴대폰을 써요. 어, 카메라 쓰니까, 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휴대폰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쪽을, 한쪽은 안 해도 돼요. 사용하는, 어, 그 저기 손가락만 하면 되니까 이 손으로 <laughs> 이렇게 <laughs> 터치해야 되니까요. 비닐 장갑은 통과하더라고요.
그래서 끼시고, 어, 살충제를, 어, 사용할 때는 항상 마스크를 사용하세요. 그리고 장갑 이렇게 자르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핸드, 휴대폰 <laughs> 사용해 좋죠? 아, 이거 손목 낀 장갑, 장갑은, 어, 살충제나 이렇게 그 흙 같은 거 만질 때 좋아요. 엄청 싸더라고요. 이거 사시면 즐기고 한참 써요. 그래서 자, 알비료를, 어, 조금만 줄게요. 이 아이들이, 어, 따뜻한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어, 겨울나기 할 때 많이 힘들어요. 사실 꽃을 필 때만 에너지를 쓰는 것 같지 않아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추울 때는 에너지를 많이 쓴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월동 준비할 때는, 어, 많이 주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힘을 보태주는 거예요. 이 영양제로. 그러니까 몇 개만 줄게요. 조금 덜어, 덜어서 골고루 나눠줄 거예요. 많이 주진 않아요. 사람도 똑같잖아요. <laughs> 많이 먹으면 살쪄요. 부작용 나겠죠. <laughs> 어. 자, 이, 어, 보니까 용량은 우리 밥 먹는 숟가락으로, 아, 한 스푼 정도 돼요. 이것을 조금씩 줄 거예요. 자, 이제 영양제를 매 달씩만 줄게요. 조금씩. 자, 보세요. 조금 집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천천히 이렇게 알비료, 알 영양제 이렇게 조금씩 줄게요. 이렇게 해서 화면 크기를 좀 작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만 주세요. 이 아이들이, 어, 키가 훌쩍 커버리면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이 아이들 잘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한 요 정도만 여기, 아, 여기 하나 주고 여기 하나 더 줘야 되겠다. 여기 안 줘서. 이렇게 해서 알비료를 전체적으로 지금 우리, 어, 베란다에 있는 호야, 어, 화분이 열여섯 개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이 작은 아이까지, 아, 이 아이는 안 셌나 보다. 제가 이제 열여섯 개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제 영양제를, 어, 우리 베란다에 사는 호야 화분이 열여섯 개인데 다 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기 위에 주려면 제가 이쪽 베란다 여기 이 터브에 올라가서 번쩍 올라가서 줘야 돼요. 높아요. 그래서 지금 자, 그리고 어, 이 아이들 이렇게 많이 자랐잖아요. 제가 이렇게 자란 아이를 어, 화분에다가 어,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풀어서 자유롭게 자라도록 해줘요. 그러니까 물 주고 살충제 주고, 어, 그러고 나서는 이렇게 한 번씩 쭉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거죠. 음. 그다음에 이제, 어, 물을 줄 때는, 살충제나 물을 줄 때는 이 아이를, 어, 화분 속에다 다 넣어야죠. 어, 이렇게 자, 화분 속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잠깐만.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가 이쪽으로 들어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지, 어, 다 잎에 줄기에 살충제를 뿌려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힘이 이 아이들이 줄기가 뻣뻣해서 세요. 그러면 이렇게, 어, 나무 꼬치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눌러서, 그렇죠. 이렇게. 약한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잎이 좀 힘이 센 아이들은 그렇게 하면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서로 이렇게 뒤엉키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살충제를 줄게요. 살충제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살충제를, 어, 이거는 본 용기가 아니에요. 약을 이쪽에 덜어놓고 쓴 거예요. 다 써서 이렇게, 어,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다 뿌렸죠. 아, 모든 아이들한테 다 이렇게 뿌려주고, 어, 그 다음에, 어, 흙에 뿌리파리나 각종 뭐 이 안에, 어, 벌레가 많이 살아요. 우리가 <laughs> 보지 못하는, 어, 보, 어, 보지 못하는, 어, 저기 벌레들이 많이 살겠죠. 특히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뿌리파리, 그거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어, 흙에도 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샤워 안 시키고, 어, 이제 물주기로 줄 거예요. 조금만 나중에 또 줘야 되니까. 자, 요렇게 골고루 조금씩 조금씩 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줄줄줄줄줄줄줄줄. 사실 아, 이걸로 줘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 여기 있잖아요. 졸졸졸졸 하는 거. 자, 졸졸졸졸 골고루 흙에 주세요. 졸졸졸졸 졸졸졸졸 이렇게 이렇게 졸졸졸 골고루 골고루 흙 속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전체적으로 다, 어, 이렇게 주세요. 호야뿐 아니라 다른 것도 주시면 좋아요. 어, 베란다는, 어, 이제 날씨가 쌀쌀해져서, 어, 가족들이 많이 안 다녀요. 호야가, 어, 여름에는 이쪽에 호야를 보러 많이 오지만은 이제, 어, 관리자 저만 가끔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어, 지금 마음을 놓고, 어, 천연 살충제 있잖아요. 친환경 살충제를 이렇게, 어, 줬어요. 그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친환경 살충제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와요. 그런 거 주시면 돼요. 어, 특히 잎에만 백날 뿌려야 소용없어요. 흙 속에, 어, 이렇게, 어, 뿌리파리 이런 것들이 자라니까 그것들을, 어, 이렇게 흙에 촉 이렇게 완전히, 어, 이렇게 주세요. 그리고, 어, 이, 이 살충 효과 있는 물이 밑으로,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물을 이렇게 주세요. 이제 물을, 어, 여름 같지 않고 샤 주지 말고, 어, 이렇게 졸졸졸졸졸졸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주시면, 어, 그 약 효과가 내년 봄까지 가요. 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보세요. 잎이 아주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 아이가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꽃을 피우겠죠?
자, 이렇게 하면, 어, 올 겨울을 우리 호야가, 어, 씩씩하게 거뜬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뿌리파리한테, 어, 이렇게 깨물리지도 않고. <laughs> 참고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호야, 어, 이제 날씨가 추워. 그러니까, 어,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해서, 어, 봄에는 한번 꽃을 피워볼까? 어, 살충제를 사용한 후에는 이렇게 용기를 깨끗이 닦아서 보관하세요. 안전하게요.